안녕하세요. AI 아티스트 따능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생성형 AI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할 때 가장 이슈가 되는 손가락이 좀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수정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리 항상 하던 대로 좌측 상단에 여기 내 ComfyUI 열기 요거를 클릭을 해가지고 한번 새로운 workflow를 만든 다음에 제가 기존에 드렸던 다운로드 링크에서 workflow 12번째 workflow를 가져와서 이렇게 drag and drop 쫙 놔둬 볼게요. 보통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생성형 AI로 이미지를 만들고 나면 꼭 살펴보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손가락이에요. 여기 보시면 예쁘게 그림은 잘 만들었는데 손가락이 엉뚱하게 나와 있거나 좀 어색한 경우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수정을 해보려고 하고요. 실제로 사람이 그림을 그릴 때도 손가락을 세밀하게 그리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AI도 사실은 또 쉽지 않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얼굴을 실제로 보면 이렇게 사람의 얼굴이나 몸 등은 비교적 크게 나오는데 이 손가락 하나하나만큼은 그렇게 큰 요소들이 아니고 또 그 손도 굉장히 다양한 모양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이제 AI가 인식하는 게 쉽지가 않아 가지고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 부분만 잘 학습되어 있는 모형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번에 손가락을 좀 보정하는 그런 방법들을 다뤄보려고 해요. 우선은 여기 불러놨었던 거에서 Q를 눌러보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checkpoint부터 여기 프롬프트, 그 다음에 인풋되는 이미지를 넣고 요거를 이제 사이즈 바꿔준 다음에 여기 hand fix, 여기서 손가락을 잘 예쁘게 그려줘서 여기서 손가락을 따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컨트롤에서 depth 이용해서 위치까지 잘 파악한 다음에 이미지가 생성되는 그런 요소들을 찾아서 갈 겁니다. 근데 여기 보통 hand fix 이 부분에서 좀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여기 손가락을 잘 따줬죠? 손가락 있는 부분들, 정상적인 손가락이려면 어떻게 생길 건지 이런 것들을 잘 따주고 요거에 맞춰서 이제 이미지가 생성이 될 겁니다. 요걸 가지고서 이미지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천천히 사용을 해볼 예정이에요. 여기 잘 보면은 checkpoint도 있고 LoRA도 있고 프롬프트 넣는 것도 있고 input 이미지도 있고 사이즈 조정하는 거, 그리고 hand fix라는 하는 뭐 다양한 hand fix 기능들이 있지만 요 Mesh Graphormer, Hand Refiner 여기에 성능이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요걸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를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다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나타냈는데 원래는 이런 모양인데 이렇게 손가락이 바뀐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쵸? 네, 손가락이 잘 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만약에 난 저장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save image 해주시면은 손가락을 또 다운로드 잘 된 걸 확인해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한번 좌측 상단에 있는 체크포인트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 체크포인트는 다양하게 있어요. 사실 여기 보면은 다양하게 쓸 수가 있는데, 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좀 약간 realistic한 그러니까 실사 느낌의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 있는 게 좀 손가락이 좀 비교적 좋고, 그리고 혹은 요 원래 기본에 수정하고 싶었었던 이미지와 좀 유사한 느낌의 체크포인트를 사용해 주시는 게 아마 훨씬 좋을 거예요. 뭐 요거는 근데 뭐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제가 썼던 요거 Epic Realism 요거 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성능이 꽤 괜찮으니까. 뭐 아니면은 요새 Flux 관련된 모형들이 좋으니까 그거 쓰셔도 상관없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workflow에서는 에러가 안 나려면 그냥 제가 드렸던 거 쓰시는 게 좋고, 이게 아니라면 SDXL 계열의 리얼리즘 관련된 체크포인트 쓰시는 게 좋아요. 우선 요걸로 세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LoRA에 가보면 Perfect Hand라는 제가 LoRA를 쓸 건데, 요 LoRA를 써줌으로써 결과들이 더 좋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strength가 0.3 정도인데 제가 이 가중치를 한 0.8 정도로 높여주면 그것도 더 기능이 성능이 더 좋아지니까 이것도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다른 LoRA를 썼거나 아니면 이 이미지를 해봤는데 손가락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은 이 LoRA의 그 가중치를 조금 더 높여줄 수 있어요. 보통 0.2에서 한 0.4 정도 써도 결과물들이 괜찮은데, 해봤는데 손가락이 0 잘 안 나온다 하면은 이렇게 0.8 정도로 올려주셔도 괜찮게 나올 겁니다. 요거 돌아가는 동안에 한번 조금 더 지켜보고요. 그리고 이 프롬프트에 보면은 제가 Perfect Hand 그리고 Detailed Hand 이렇게 썼는데요. 사실은 지금 이게 Perfect Hand라는 LoRA를 쓰기 때문에 사실 요걸 써준 것도 있어요. 근데 뭐 어쨌든 완벽한 손가락, 손, 그 다음에 디테일한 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과물들이 괜찮게 나옵니다. 우리는 뭐 다른 인물적인 묘사들보다는 손가락만 표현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썼고, 그리고 네거티브는 요 앞에까지 워터마크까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평상시에 쓰던 그 내용들인데, 여기에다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손에 관련 손, 그 다음에 손가락에 대한 부분들을 좀 그 네거티브 프롬프트로 추가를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낀 것보다는 손가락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줄 거니까 이렇게 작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LoRA를 우리가 Perfect Hand를 썼는데, 사실 여기서 필터에서 HAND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게 hand drawing이나 아니면 hand paint, 그 hand pour 뭐 이런 것도 결과물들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heart hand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사랑 모양 표시해주는 그런 hand 모양으로 쓸 때도 많이 쓰긴 하는데 제 개인적인 추천은 그냥 Perfect Hand를 써도 결과물들이 꽤 괜찮게 나오니까 요걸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지금 0.8 정도로 가중치를 높여줬는데 이렇게 손가락이 또 더 잘 나온 것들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자세하고 깔끔하게 나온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써볼 수 있다는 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중치를 만약에 결과물들 안 나온다 하면 가중치를 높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미지를 하나 추가를 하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넣어줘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요거 말고 다른 걸 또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다른 약간 좀 이런 느낌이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이미지 추가하실 수 있고, 저는 우리 기존에 있었던 이미지 중에서 이걸 선택해서 사용한 거고, 혹시 다른 이미지 갖고 오고 싶으시면 이거 누르셔가지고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 가져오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최신, 그러니까 요 노르디에 제가 최근에 업로드했었던 이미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요 해당되는 이미지를 우리가 잘 작업할 수 있게끔 특정한 사이즈로 이렇게 변경을 해줘요. 이게 보통 1024 곱하기 1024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으면은 결과물들을 잘 수정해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세팅을 해놨고, interpolation 할 때, 그러니까 사이즈를 변경할 때 어떤 방법을 쓸 것인지를 선택하는 게 interpolation인데, 요게 보통은 이게 bilinear보다는 요거나 아니면은 밑에 거 쓰시는 게 결과물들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nearest를 옛날에는 많이 썼는데 요거보다는 이거 binary나 아니면 요거 bicubic, 그 다음에 밑에 거 맨 마지막 거 쓰시면 결과물들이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이 VAE encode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checkpoint에서 결과물이 나오고, 요 encode를 통해 가지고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를 픽셀 단위로 받은 다음에 요 픽셀 단위로 받은 거를 다시 latent로 가져가는 그런 이제 그 우리가 예전에 봤었던 decoding, 요 decode 하는 거에 반대로 이렇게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요 이미지 픽셀 형태를 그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latent 형태로 바꿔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여기 hand fix라고 하는 게 실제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마스크 하는, 그러니까 특정하게 이렇게 따주는 거의 사이즈를 결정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건 해상도인데, 이 해상도는 다른 거에 맞춰주시기보다는 여기 resize한 사이즈 있잖아요. 요거에 맞춰주시면은 적절하게 딱 나와요. 그래서 요거 세팅 해주시면 좋고, 이 마스크 타입을 based on depth나 아니면 tight box 이런 걸 바꿀 수가 있는데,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썼을 때 그냥 오리지널로 써놓는 게 결과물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리지널로 주로 쓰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손만 좀 잘 이렇게 따주는 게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한번 또 요건 어떻게 나오는지 결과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생성되는 거 확인해서 볼 수가 있고, 여기 refiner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여기 ControlNet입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게 checkpoint prompt LoRA 썼고 hand fix 여기까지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가져온 거를 이 ControlNet에 있는 depth 모델을 이용을 해가지고 깊이감을 이용을 해서 이제 세팅을 해주는 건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우리가 썼던 그 checkpoint 모형이 여기 XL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SDXL 모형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checkpoint 모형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ControlNet에 있는 depth 모형도 결국에는 XL 관련된 걸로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depth 이렇게 해보면 depth가 뭐 다양하게 이렇게 있지만 이 중에서 XL 관련되어 있는 게 여기 rank 128이랑 rank 256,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면은 이거 ZOO XL, 그 다음에 그 SAI XL 요거 요 정도가 있는데, 제가 보통 써봤을 때는 여기 rank 128, 256, 그 다음에 이 depth SDXL, 그 ZOO XL 요 정도 결과물들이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 중에서 원하시는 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면은 네, 원래는 요런 이미지였는데 요렇게 손가락이 꽤 잘 나온 거 볼 수 있어요. 그죠? 원래 이런 이미지였는데 이렇게 손가락이 잘 나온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만약에 256 저는 썼는데 좀 256이 좀 뭔가 무거운 것 같다 그러면은 128 정도로 바꿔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ControlNet 같은 경우는 결과물들을 좀 바꿔서 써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요거에 대한 가중치가 1이면은 꽤 그 가중치를 높여주는 거고, ControlNet 가중치를 만약에 나는 좀 낮추고 싶다라고 하면은 0.7 정도로 이렇게 낮춰가지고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낮춰서 쓸 수도 있어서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start percent랑 end percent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미지를 이렇게 편집하는 과정에서 과연 몇 퍼센트 단위에서 요 ControlNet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런 건데, 뭐 30에서 100%까지 이렇게 바꿔서 이걸 하려면 0.3으로 바꿔도 되긴 하는데, 우리가 ControlNet을 제대로 이용하려면 그냥 0부터 시작하시는 게 훨씬 결과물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크게 바꾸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100% 다 그냥 쓰시는 게 좋고, 지금 말하는 동안에 128, 256에서 128로 돌아갈 때 보면은 원래 이랬던 이미지가 이렇게 살짝 바뀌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써본 결과로는 256이 약간 조금 더 깊이감 있게 되어 있고 128 살짝 더 가벼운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한번 해보시고 괜찮은 결과물로 원하시는 걸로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0.7로 한번 가중치 낮춰놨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차이들이 있으니까 한번 요건 해보시면 선택하시면 되고, 이 K-sampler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앞에 나와 있는 체크포인트 있잖아요. 이 체크포인트에 맞춰가지고 요 스텝 수나 아니면 CFG 값, 이거 이제 guidance 값이라고도 하는데 guidance 값, 그다음 샘플러들 어떤 거 쓸지 이런 거 체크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이 denoise 값은 0에 가까울수록 기존이랑 거의 비슷하고 1에 가까울수록 완전히 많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 컨트롤을 쓸 때는 한 0.8 정도로 놓고 이렇게 쓰면은 결과물들이 괜찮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쓰실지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얘가 1일 때 가중치보다 지금 좀 넣었더니 가중치를 조금만 덜 줬을 때가 조금 더 손가락이 또 괜찮아 보이기도 해요. 그 손톱 같은 것도 잘 표현됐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결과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denoise 값도 만약에 지금 0.8인데 얘를 만약에 이렇게 0.3 정도로 0.2 해볼까요? 0.2 정도로 이렇게 낮춰서 쓰면 예전 손가락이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어느 정도 값을 넣으면 좋을지를 한번 써보시면 좋은데, 개인적인 추천은 한 0.8 정도로 놓고 써도 결과물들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손가락이 어쨌든 많이 좀 변형이 되니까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한 번씩 해보시면은 결과물들, 특히 손가락 같은 거 변경할 때 괜찮을 겁니다. 지금 이제 바뀐 건데 0.2로 세팅을 했더니 손가락이 별로 안 바뀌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좀 쉽지가 않고, 이거 적당하게 한 0.75 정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값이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저는 0.8, 0.9, 0.75 정도 뭐 왔다 갔다 하는 정도에서, 또 왜냐면 손가락이 너무 또 많이 바뀌어 버리면 기존 이미지랑 또 좀 안 맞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적당한 값을 작업하시면서 한번 찾아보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한 0.75에서 8 정도, 저는 8, 0.9 정도 쓰기도 하고 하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손가락 변경하는 게 참 중요한데, 체크포인트 모형은 보통 SDXL의 이런 실사 느낌이 나는, 제가 지금 실사 이미지를 썼기 때문에 체크포인트 사용을 하시고, LoRA에서도 다양한 핸드 관련된 뭐 LoRA가 있긴 하지만 이 Perfect Hand가 결과물도 괜찮으니까 이걸 써보시면 좋은데, 뭐 다른 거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또 다른 거 바꿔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프롬프트는 제가 perfect hand랑 detail hand 썼으니까 요 정도 그냥 놔두시면 될 거고, 프롬프트 negative prompt에는 그 long hand 손가락이랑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쓰시면 그대로 쓰시면 될 거고, 이미지 여기서 수정하시면 되고, 요거를 자동으로 이렇게 변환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그 해상도는 원래 여기 바꿔놨었던 이미지 해상도에 맞춰가지고 세팅을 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 ControlNet에 보면은 depth 한번 찍어보면 그 depth rank 128이나 256 정도 쓰시면 되고, 아니면 여기 밑에 나오는 SDXL 그 다음에 JOXL 요 정도 쓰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이 ControlNet의 가중치를 한 0.7에서 한 0.1 사이의 값을 넣어주시면 괜찮고, 이 ControlNet이 얼마나 가중치를 먹나 이런 거예요. 그리고 여기 KSampler에서 이 부분은 checkpoint에 적합한 그 세팅 값을 넣어주시고, 이 denoise 값이 0에 가까울수록 기존이랑 똑같고 1에 가까울수록 완전히 많이 바뀌니까 이건 적당한 선을 찾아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0.7에서 0.9 정도 쓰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결과물들 한번 보면 실제 이렇게 쏙 바뀌는 거 보여요. 괜찮죠? 그래서 요 정도 세팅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은 원하시는 결과물들을 뽑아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